KEBIKIDS.
티라가 병에 걸렸다고?
아휴, 저러다 대장이 영영 일어나지 못하면 어쩌지? 대장!
티라가 무지 아픈 건 확실한 것 같아. 저 정도라면 엄청 오랫동안 못 일어날 것 같은데. 텃밭을 만들어도 되겠어. 그렇지, 키오?
응, 로시 혼자라면 뭐 무서워할 것도 없으니 말이야.
좋아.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하고 준비하러 가자.
어! 대장! 녀석들이 완전히 속은 것 같습니다, 대장!
그래? 아주 잘 됐구나. 녀석들이 텃밭을 가꾸는 동안 내가 셋을 모조리 잡아주마. <laughs>
대장, 한꺼번에 셋을 모두 사냥해야 하니 이것 좀 드십시오.
이게 뭐냐?
원기 회복에 좋다는 탕입니다.
그, 그래? 웬일이냐? 네가 보약을 다 해주고. <laughs>
아, 제가 언제 대장을 생각 안 한 적이 있습니까? <laughs>
어, 아주 힘이 불끈 솟는 듯하면서 열이 살살 오르는구나, 로시.
그, 그래요? <laughs>
우와! 키오 미미! 여기 땅은 정말 기름진걸? 이런 땅이 티라네 집 옆에 있었다니! 응, 뭘 심어도 쑥쑥 자랄 것 같아.
티라가 없으니 이런 날도 오고 <laughs> 정말 좋은걸? <laughs>
하하하, 이런 멍청한 초식 공룡 녀석들.
어, 티라다! 영영 못 일어날 것 같았는데. 아, 미미, 무슨 방법 좀 말해봐. 너무 놀라서 아무 생각도 나질 않아.
하하, 상당히 놀란 모양이군. 에? 아야! 아야! 자, 드디어 너희 셋을 모조리 잡을 날이 왔구나. 으아! 으, 어이, 그,
대장, 뭐 하시는 겁니까?
로, 로시? 아까 그 탕에 뭐, 뭘 넣은 거지?
그, 그야 회색 도마뱀 눈알과 검은 뱀 비늘, 지렁이 가루에 물고기 머리뼈까지 기운 나는데 좋다는 건 죄다 넣었지요.
허! 검은뱀 비늘? 엄마가 어릴 때부터 절대로 먹지 말라고 했는데. 으아!
얘들아, 어서 도망쳐! 아이 참, 대장!
아이고 배야, 아이고.
대, 대장, 그, 그, 괜찮으십니까?
괜찮기는 누가.
꼴도 보기 싫으니 어서 썩 꺼지지 못해!
예, 죄송합니다, 대장. 저는 혼이 나도 할 말이 없습니다. <laughs>
어이구, 가만, 나뭇잎 휴지, 나뭇잎 휴지가 다 어디로 갔지? 로시, 어서 나뭇잎 휴지나 가져와! 로시, 로시, 로시!